당신의 편안한 수면을 위한 수면 명상 가이드. 무지개 숲으로의 여행. 지금 오늘 밤을 위한 특별한 시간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잠자리에서 가장 편안한 자세를 취하세요. 베개를 조절하고 이불을 몸에 맞게 덮어주세요. 마치 구름 위에 누워있는 것처럼 느껴지도록요. 오늘 밤 편안히 잠들기 위해 해야 할 일들이 모두 끝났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아직 마음에 걸리는 일이 있다면 잠시 멈추고 그것을 해결한 후 다시 돌아와도 괜찮습니다. 이 시간은 온전히 당신만을 위한 시간이니까요. 모든 준비가 끝났다면 마치 사랑하는 사람이 이제 쉬어도 돼 라고 속삭이는 것처럼 다정하게 눈을 감아주세요. 이제 의식을 호흡으로 가져옵니다. 억지로 바꾸려 하지 마세요. 그저 지금 이 순간의 호흡을 알아차려주면 됩니다. 숨이 들어올 때는 편안함이 들어온다 고 생각해 보세요. 숨이 나갈 때는 긴장이 흘러간다 고 느껴보세요. 당신의 몸이 지금 이 순간 가장 차분하고 편안한 상태가 되도록 허락해 주세요. 마치 따뜻한 온천에 몸을 담그듯 호흡 하나하나가 당신을 더 깊은 평화로 이끌어갑니다.
호흡이 자연스럽게 깊어지고 더 고요해지는 것을 느껴보세요. 당신은 지금 완전히 안전합니다. 이제 의식을 머리 꼭대기부터 발끝까지 천천히 흘려보내며 몸의 각 부분에 작별 인사를 건네듯 이완시켜 보겠습니다. 먼저 머리와 이마부터 시작합니다. 하루 종일 많은 생각을 품어준 머리에게 고마웠어. 이제 쉬어도 돼. 라고 말해주세요. 눈 주변의 작은 근육들, 볼, 턱까지 마치 따뜻한 꿀이 흘러내리듯 부드럽게 녹여주세요. 목과 어깨는 하루의 무게를 많이 짊어진 곳입니다. 목과 어깨를 위해 정말 수고했어. 이제 모든 걸 내려놔도 돼. 라고 속삭여 봅니다. 팔과 손끝까지 마치 따뜻한 파도가 흘러내리듯 모든 힘을 놓아주세요. 가슴은 하루 동안 수많은 감정을 담아준 소중한 공간입니다. 가슴에 손을 얹고 깊이 감사하며 호흡과 함께 더욱 부드럽게 이완시켜 주세요. 등과 허리, 배까지 당신의 몸이 스스로를 지탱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알려주세요.
이 땅이 당신을 완전히 받쳐주고 있으니까요. 골반과 엉덩이, 허벅지와 종아리, 발목과 발끝까지 몸의 모든 부분이 마치 따뜻한 모래 위에 가라앉듯 무겁게 내려앉는 것을 느껴보세요. 눈꺼풀이 점점 무거워집니다. 부드러운 벨벳 커튼이 내려오듯 더 이상 눈을 뜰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 당신은 더 깊은 이완의 문턱에 서 있습니다. 상상의 나래를 펼쳐보겠습니다. 당신은 어느새 신비로운 숲의 입구에 서 있습니다. 이곳은 보통의 숲과는 다릅니다. 모든 것이 내면에서부터 은은하게 빛을 발하고 있어요. 달빛과 별빛이 나무들 안에 녹아든 것처럼요. 첫걸음을 내딛자마자 이곳이 당신에게 완전히 안전한 공간임을 알 수 있습니다. 오랜 친구의 집에 온 것처럼, 아니, 그보다 더 편안합니다. 이곳은 당신의 영혼이 가장 평화로워하는 곳입니다.
부드러운 이끼로 덮인 길을 따라 걸어보세요. 발걸음 하나하나가 마치 구름 위를 걷는 것 같습니다. 주변을 둘러보면 경이로운 광경이 펼쳐집니다. 나무들이 각각 다른 색깔의 빛을 내뿜고 있어요. 어떤 나무는 따뜻한 황금빛으로, 어떤 나무는 차분한 에메랄드 빛으로, 또 어떤 나무는 신비로운 보랏빛으로 빛나고 있습니다. 꽃들도 마법처럼 아름답습니다. 분홍색 꽃잎에서는 핑크빛 광채가, 코발트 블루 꽃에서는 시원한 푸른빛이 흘러나옵니다. 마치 작은 등불들이 숲 곳곳에 흩어져 있는 것 같아요. 공기조차 특별합니다. 숨을 들이마실 때마다 반짝이는 작은 빛 입자들이 폐속으로 들어와 온몸을 환하게 밝혀줍니다. 숨을 내쉴 때는 당신 자신도 부드러운 빛을 발산합니다. 이곳에서는 걷는 것도 떠다니는 것도 모두 자유입니다. 당신이 원하는 대로 움직일 수 있어요. 때로는 발걸음으로, 때로는 구름을 타고 미끄러지듯 이동해 보세요.
숲속 깊은 곳으로 들어가자 특별한 장소가 눈에 띕니다. 거대한 나무들이 자연스럽게 둥글게 둘러서서 아늑한 공간을 만들어냅니다. 그 중앙에는 구름처럼 부드러운 자연 침대가 놓여 있습니다. 꽃잎들로 만들어진 이 침대는 마치 당신을 위해 특별히 준비된 것 같습니다. 침대에 다가가자마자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침대가 당신의 몸에 완벽하게 맞춰지며 마치 구름 위에 누운 것처럼 부드럽게 감싸줍니다. 누워서 위를 바라보니 나뭇잎 사이로 무지갯빛 별들이 반짝이고 있습니다. 그 빛들이 당신에게 다음과 같이 속삭입니다. 당신은 사랑받고 있어요. 당신은 완전히 안전해요. 여기서 마음껏 쉬어도 돼요. 이때 숲의 더 깊은 곳에서 특별한 존재가 다가옵니다. 그것은 당신만의 수호 동물일 수도 있고 신화 속에 나오는 신비로운 존재일 수도 있습니다. 어떤 모습이든 상관없습니다. 중요한 건 그 존재에게서 느껴지는 깊은 사랑과 보호의 에너지입니다. 그 아름다운 존재가 당신 곁으로 다가와 편안히 자리 잡습니다. 그들의 눈에서 무조건적인 사랑이 느껴집니다. 마치 오랜 친구를 다시 만난 것 같은 그리움과 기쁨이 마음을 가득 채웁니다.
이제 특별한 호흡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숨을 들이마실 때는 그들의 가슴에서 흘러나오는 무지갯빛, 치유의 빛을 받아들여 보세요. 이 빛은 당신의 모든 피로와 걱정을 씻어내고 몸의 모든 세포에 평화와 사랑을 채워줍니다. 숨을 내쉴 때는 당신의 가슴에서 따뜻한 감사의 빛을 그들에게 선물해 보세요. 이렇게 빛을 주고받을 때마다 당신과 그 존재는 점점 더 밝은 빛으로 따뜻한 에너지로 변해갑니다. 호흡할 때마다 당신의 몸이 점점 투명해지고 무지개 빛으로 빛나기 시작합니다. 안개처럼 부드럽고 빛처럼 가벼워집니다. 그러자 숲 전체에서 보랏빛 등불들이 하나씩 켜지기 시작합니다. 각각의 등불이 당신에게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오늘 밤 당신이 잠드는 동안 가장 아름답고 치유적인 꿈들이 찾아올 거예요. 당신의 몸과 마음은 완전히 회복될 거예요. 새로운 아침이 왔을 때 당신은 더욱 빛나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거예요.
모든 것이 준비되었습니다. 당신은 더 이상 아무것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애써 잠들려고 노력할 필요도 없고 뭔가를 통제하려고 할 필요도 없습니다. 무지개 숲의 모든 존재들이 당신을 지키며 사랑으로 감싸고 있습니다. 당신의 수호 동물도 곁에서 평화롭게 잠들 준비를 하고 있어요. 이제 그저 이 아름다운 빛 속으로, 이 따뜻한 사랑 속으로 가장 신성하고 평화로운 잠의 세계로 부드럽게 흘러가기만 하면 됩니다. 숨을 쉴 때마다 더 깊은 평화로, 호흡할 때마다 더 완전한 이완으로, 순간마다 더 사랑스러운 꿈의 세계로 당신은 완전히 안전하고 깊이 사랑받고 있습니다. 이제 편안히 잠듭니다. 완전히 쉬어갑니다.